안녕하세요. 영희 부동산입니다. 내포신도시 모아미래도 메가시티 1차가 모집 공고를 냈습니다. 그 내용 알아볼게요. 공급 위치는 충청남도 홍성군 홍북읍 신경리 947-2번지고요. 공급 규모는 870세대입니다. 모집 공고일은 7월 16일 날 났고요. 청약 접수일은 특별공급 해당 지역 7월 26일, 기타 지역 7월 26일, 1순위 7월 27일, 기타 지역 7월 27일, 2순위 7월 28일, 기타 지역 7월 28일, 당첨자 발표일은 8월 3일이며 계약일은 8월 16일부터 20일까지입니다. 특이사항으로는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됐고요. 공급 대상 보겠습니다. 84A타입 일반 공급 274, 특별 376, 84B타입 일반 92, 특별 128, 일반 공급 366세대, 특별 공급 504세대입니다. 다자녀 84A 65, 84B 22, 신혼부부 84A 130, 84B 44, 생애 최초 84A 97, 84B 33, 노부모 84A 19, 84B 7, 기간 추천 84A 65, 84B 22세대입니다. 최고가 기준 공급금액 살펴보면 84A가 3억 1천만원, 84B타입 2억 9,900만원입니다. 분양가 납부 일정 보겠습니다. 계약금 10% 2,730만원에서 3,100만원, 중도금 70% 1억 6,380만원에서 1억 8천만원, 잔금 20% 8,100만원에서 9,300만원이고요. 계약금 1차는 10%는 1차, 2차 나눠냅니다. 1차가 1,000만원, 2차 1,730만원에서 2,100만원, 중도금 70%는 1차부터 6차까지 2,730만원에서 3,100만원이고요. 잔금 20%는 8,100만원에서 9,300만원입니다. 최근 분양단지 경쟁률과 가점 보겠습니다. 2021년도 2월에 입주한 충남 내포신도시 2차 대방 엘리움 더 센트럴이 평균 경쟁률이 2.2대 1이었고 평균 가점은 40점, 최저점과 최고점은 34점에서 65점이었습니다. 인근 아파트 가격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지어지는 아파트는 위치는 여기고요. 주변에 1단지 LH 스타일스가 있는데 33평형 기준으로 2억 7천만원입니다. LH라 가격이 좀 저렴한 측면이 있고요. 인근의 내포신도시 모아엘가 아파트가 3억 6천, 내포신도시 경남 아너스빌 아파트가 3억 6천, 지난 한 달간 약 2%포인트 정도 가격이 올랐습니다. 위쪽에 위치한 내포 롯데캐슬 아파트가 현재 가격이 3억 5천만 원이고요. 지난 한 달간 4.1% 올랐습니다. 전체적인 가격을 볼 때 주변 아파트보다 4천에서 6천만 원 정도 저렴하게 분양가가 나온 것으로 보입니다. 84A타입 모습인데요. 방 3개, 화장실 2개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84A 타입이 판상형 구조고요. 84B 타입 같은 경우는 타워형 구조입니다. 여긴 원래 가벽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환기면에서도 판상형 구조가 훨씬 더 유리하고요. 좋은 동호수와 라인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타워형 구조인 보라색은 제껴두고요. 북쪽이 이 위쪽이거든요. 이쪽이 북쪽인데 해가 이렇게 떠서 질 거예요. 그러면 아무래도 일조권이나 이런 부분들이 이 4, 5 라인들 106동, 107동, 108동 이쪽 4, 5, 5 라인들은 아무래도 영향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6, 7, 8, 9동은 제껴놓고 좀 더 좋아 보이는 거 말씀드리는 겁니다. 여기 라인 1, 2, 3, 4, 5동 라인이 좋은데요. 이쪽에서도 이 가운데 섞인 라인들이 좋습니다. 가해 라인들은 아무래도 전기료하고 난방비들이 좀 많이 나와서 많이 꺼립니다. 가운데 집들보다는. 그래서 제일 좋은 동호수는 이 101, 102, 103, 104, 105동의 2, 3, 5 라인이 가장 좋습니다. 이 중에서 10층, 15층 이상이면 thank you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